우리의 국가행정은 어떠합니까? 대한민국 정부의 행정은 모두 법치행정의 원칙에 충실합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편성하고 집행하는 예산은 그 근거인 법률의 제정 목적에 부합하는 것이 사실입니까? 저는 이렇게 질문드립니다. 우리가 한 번이라도 제대로 확인해 봤습니까? 만일 안 했다면 앞으로 하면 됩니다. 국가의 모든 행정작용은 법률에 근거해야 합니다. 이것을 바로 법치행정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정부의 예산 및 결산도 국가의 행정작용이므로 당연히 법치행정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예산의 편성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있어야 하고요. 예산을 집행할 때도 집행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정부의 모든 예산은 예산의 편성과 집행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추구하는 그 목적을 실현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어야 됩니다. 또한 정부의 예산이 그 근거가 되는 법률이 추구하는 목적을 막연히 추구하거나 법률이 추구하는 목적이 그저 추상적으로 달성된 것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경우, 이런 경우는 정부 예산의 집행으로 해당 법률의 목적이 실현되었다고 평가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산은 많이 들어갔는데 들어간 예산에 비해서 그 집행 성과가 수치상 적은 경우에는 정부 예산의 집행으로 해당 법률의 목적이 실현되었다고 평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정부의 모든 예산은 예산의 편성과 집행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추구하는 그 목적을 온전히 반영하고 제대로 실현할 때만 정부의 예산 편성 및 예산 집행이 성과가 있는 것이고 정당한 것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집행된 예산에 상응하는 집행 성과가 있는 경우에야 정부 예산의 집행으로 해당 법률의 목적이 실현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산의 집행과 결산이 그 근거가 되는 법률의 목적에 부합하는지 이것을 결정하는 판단 기준과 판단 방법은 언제 결정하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리고 이론상 마땅히 예산 편성의 근거가 되는 법률을 처음 제정할 때 그 판단 기준과 판단 방법도 함께 정하면 좋을 것입니다.
또는 어떤 법률에 근거해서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할 때 편성 집행 시점에 그 판단 기준과 판단 방법을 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법률을 제정하고 예산을 편성하고 예산을 집행한 이후에 예산의 집행이 법률의 목적을 달성했는지 평가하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법률에 따라 편성된 예산의 결산 시점에는 반드시 그 판단 기준과 판단 방법을 정해야 합니다. 물론 이 경우는 사후적 평가이기 때문에 평가 기준을 설정한 시점이 매우 늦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예 평가 기준이 없는 것보다는 더 낫겠죠. 또 정부는 마땅히 예산의 집행을 통해 그 법률에 제정된 목적을 달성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 법률의 집행 성과를 판단하는 객관적 지표를 모아두어야 됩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정립한 객관적 지표를 사용하고 계속 발전시켜서 추후 예산의 집행이 성과가 있었는지 평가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 우리 행정은 시간이 갈수록 국민의 뜻에 맞는, 국민의 행복을 지향하는 합리적이고 정당한 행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편성된 예산만을 보고 그 편성된 예산이 실제로 집행되었는지를 기준으로 결산의 정당성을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방식이 지금까지 결산의 과정에서 유지되어 온 기준인 것 같습니다. 이 방식에 따르면 예산이 과대 계상되었는지 과소 계상되었는지, 예산 편성에 대한 예측은 맞는지 잘못되었는지, 허위 항목이 포함되지 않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봅니다. 달리 말하면 그 예산으로 우리가 어떤 목적, 어떤 행정 목적을 달성하려고 했는지, 그 예산의 집행을 통해서 어느 정도 법률 목적이 실현되었는지 큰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저 숫자만 맞으면 아무런 문제 없는 이른바 형식적 예산 결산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말씀드립니다. 정부 예산에 대한 결산이 단지 형식적 결산에 그쳐서는 안 된다고요.
이 형식적 결산에 더해서 그 예산이 법률의 목적을 얼마나 제대로 실현했는지, 그래서 우리 국리 민복에 얼마나 실질적으로 이바지했는지 살펴야 합니다. 이러한 실질적 결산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우리 정부의 행정을 보면서 아, 앞으로 우리 세상에 따뜻한 봄날이 오겠구나, 이런 기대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총리님, 대한민국 정부는 법률에 근거해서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하고 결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런 예산 편성, 집행, 그리고 결산의 성과, 이 그리고 정당성을 어떤 방법으로 판단하는지 혹시 총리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부가 어떻게 이러저러한 예산 사용에 있어서 그 예산을 사용하는 정책의 합목적성을 판단하느냐라는 것을 지금 질문 주신 것이라면, 지금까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지만 어쨌든 지금 저희 새 정부는 예산의 쓰임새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최대한도로 그 예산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집단들과의 대화와 토론을 거치는 것을 최대한 하자. 그것을 첫 단계부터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하자라는 새로운 기준을 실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전체 예산에 반영되지는 못하겠지만 지금까지 쭉 누적되어 와서 축적되어 있던 역사적인 성과물을 위해서 새롭게 그러한 기준이 이렇게 반영되고 확산되어 나가도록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모든 법률에는 목적이 있는 것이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정부는 예산을 편성합니다. 그리고 그, 그, 그 예산을 집행을 하죠. 그 예산의 집행에는 당연히 국민이 대상자가 됩니다. 지금 총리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 예산 집행의 당사자가 되는, 대상자가 되는 국민의 의견을 듣고 그 성과를 판단한다는 말씀이시고요. 그 성과 지표들을 조금 더 객관화하고 표준화해서 모든 법률에 반영할 수 있고 추후 법률의 개정에도 도움이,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와 더불어 한 가지 또 여쭤보겠습니다. 이런 작업을 거치려면 두 단계 작업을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지금 우리 새 정부, 우리 이재명 정부가 지난 유월에 출범했습니다. 이재명 정부 이전의 정부는 이런 어떤 법률의 성과를 어떻게 평가했는지, 그리고 법률에 기반한 예산은 어떻게 평가했는지, 그래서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그리고 예산이 제대로 항목이 설, 설계되었는지, 설계된 이후에는 결산은 제대로 되었는지, 이 종합적인 과정을 어떻게 산출했는지 혹시 아, 알고 계신지요? 혹시 또 앞으로 이재명 정부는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프로세스를 어떻게 실현할 계획이 있으신지 한번 궁금합니다.
글쎄요, 지금 주신 말씀은 아, 현재까지 법에 정해져 있고 국회가 아, 정부와 함께 진행해온 과정을 통해서 예산결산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진행된 것이죠. 근데 지금 의원님께서 아까 조금 전에 이런 국민의 뜻을 반영해서 과연 잘 정책이 설정되었는가부터 집행되었는가까지를 판단하는 지표가 잘 개발되고 반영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아마 조금 다른 각도의 접근을 말씀 주신 것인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아까 말씀처럼 이 예산 수립 과정에 최대한도로 국민의 의사를 그 다양한 방식으로 수렴한다라는 것을 그 이후에 평가 지표까지 만들어내는 것까지 연결시켜서 아직까지 생각을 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예.